네, 저희 분당하나교회를 이 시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자, 여기가 우리가 매 주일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바로 예배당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매 주일 이제 예배 마치고 지비에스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는 공간입니다. 여기가 우리 예배 마치고 나서 또 지비에스로 모이고 있는 소그룹실입니다. 그러면 옆에 별관에 있는 교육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교육관인데요. 좋으시죠? 여기를 네, 소그룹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경치가 굉장히 좋은 곳인데요. 우리 함께 이 소그룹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꼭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.
이렇게 멋- 멋진 곳에서 우리 사랑스러운 청년들이 또 귀한 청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꼭 우리와 함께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.